안에 있는 구슬이 건빵 안에 별사탕 같은 별미예요. 가위 가져오세요.
이슬톡톡도 끝맛이 쓰다고 얼굴 찌푸리는 놈이 뭔 흑맥이야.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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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 맛있다. 아, 좀만 이따 먹어야겠다. 님들 진짜 여자친구 없다고요? 어떻게 없을 수가 있어요? 학교 다니지, 아니면 알바하지, 아니면 대학교 다니지, 고등학교 다니지. 어떻게 여자친구가 없어요? 나는 일주일에 하루 목요일날 쉬고 방송 맨날 맨날 하니까 없을 수 있어. 근데 여러분들은 학교 다니고 그지? 알바하지? 그런데 어떻게 학원 다니지? 어떻게 없을 수가 있죠? 말이 안 되는데요? 거짓말을 치고 있어요 당신들은.
너나 잘하세요.
너 멀미나면 너 눕냐? 장난치냐? 짠. 응, 나 멀미나면 누워.
91년생 술 먹고 아비.
18.
땅이 움직이나 해안이 가까워지나 바다는 마음 먹고 마음 마음을 먹고 나는 정말로 몰라. 꿈을 꾸고 악몽이 되고 악몽이 꿈을 꾸고 천장이 내려오고 나는 혼자서 온갖 소리를 하고 했구나.
진효야, 이럴 때 더 마셔야 주량이 늘어.
오케이. 짠. 못 마시겠어. 못 마시겠어.
효동이 얼굴에 뽀뽀 줘. 초밥 먹을 땐 뽀뽀 줘.
못 마시겠어.
라마즈 호흡어 뽀뽀 줘.
토할 것 같아. 토할 것 같아.
못 믿겠지만 컵대회 광탈 술먹방 시작해서 술꼴기까지 2시간이 안 걸렸음.
웃기니까 10,000원.
감사합니다.
진효영 나는 술은 잘 봤는데 소화기관이 안 좋아서 정신은 멀쩡한데 조금 먹으면 속이 안 좋아서 술에 못 취하는데 너무 부럽다.
숨을 크게 쉬지 않으면 토가 나올 것 같아. 평소 숨 쉬는 것처럼 쉬면 토가 나올 것 같아서 이렇게 호흡을 해야지 토가 안 나올 것 같아.
기네스 알러지 룩팀이 틀어주세요.
<laughs> 왜 술을 못 마시는 거야? 아, 좋됐다. 아, 힘들어. 내 인생은 내 것이니까. 내 인생은 내 것이니까 술 안 마셔.
방종각 유도하는 고단심리 아니냐?
술 굳이 인생에서 필요 없어. 술 잘 마시는 거 자랑 아니야. 술 안 마시고 평범하게 살 수 있어. 오케이. It's nothing. It's not my style.
저승으로 한 걸음 성장하시겠소.
아, 말보로 존나 피고 싶네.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